최근 남원시가 도심 활성화와 관광객 유도를 위해 도시 경관 조성 사업을 벌이고 있습니다. 코로나십구 확진자 발생이 많았던 정읍 지역에서 소상공인들이 직접 방역팀을 만들어 안전한 가게 이미지 구축에 나섰습니다. 전화 금융사기, 즉 보이스피싱 피해자들로부터 수천만 원을 편취한 삼십 대에게 징역형이 선고됐습니다. 최근 건설된 정읍 다라다리와 작은 말 고개를 잇는 서부산업도로가 개통됐습니다. 이번 개통으로 시내 교통체증 해소에 도움이 될 것으로 전망됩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헬로TV뉴스 전북 시작합니다. 미국에서 입국한 군산 공군기지 관련자 세 명이 코로나십구 확진 판정을 받았습니다. 전북도 보건당국은 확진자 세 명은 지난 오일 미국 샌프란시스코에서 출발해 육 일 인천공항에 도착했고 수송버스로 군산에 도착했다고 밝혔습니다. 도 보건당국은 인천검역소에 입국 항공기와 공항 내 접촉자 파악을 요청했습니다. 지금까지 전북 지역 확진자는 모두 백칠십오 명입니다. 지난 시월 양지마을 집단 확진 이후 정읍 지역에서 발생한 확진자 수가 열아홉 명에 달하는데요. 코로나십구 확진자가 계속 나오면서 소비가 위축되고 소상공인도 경제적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이를 극복하기 위해 상인들이 직접 방역팀을 만들어 안전하게 머물 수 있는 가게 이미지 구축에 나섰습니다. 이진철 기자의 보도입니다.
내 가게처럼 구석구석 정성껏 소독약을 뿌립니다. 방역에 나선 사람들은 정읍 지역에서 가게를 운영 중인 소상공인들입니다. 영업시간을 피해 이른 아침이나 영업을 마친 늦은 저녁 시간 방역 활동을 벌이고 있습니다. 방역을 마친 상가에는 방역 안심시설 포스터를 부착해 시민들이 안심하고 시설을 이용할 수 있게 했습니다.
개개인으로 하기에는 좀 힘든 부분이 있고 세밀한 점이 좀 부족한데 이렇게 소, 소상공인 단체에서 나와줘서 하면은 좀 더 세심하고.
정읍 지역엔 지난 구월 중반까지 코로나십구 확진자는 단 한 명 발생했습니다. 하지만 양지마을 집단 확진 이후 잇따라 확진자가 나오면서 지역 경제는 더욱더 침체됐습니다. 정읍 지역 소규모 상가 공실률은 점점 늘어나고 있는 상황. 코로나십구 초기인 올해 초 십이 점 칠 퍼센트에 불과했던 공실률은 삼 분기에 오 퍼센트나 증가했습니다. 같은 기간 공실률이 일 점 육 퍼센트 올랐던 전북 평균보다 더 높습니다.
정읍 지역에서 확진자가 본격적으로 발생한 지난 시월부터 정읍 소상공인 이십여 명이 모여 방역팀을 만들고 소독을 진행한 상가만 백오십여 곳. 상인들은 코로나십구로부터 안전한 가게를 만들어 꺼져버린 지역경제 불씨를 지피겠다는 희망을 갖고 올해 말까지 방역 활동을 이어갈 예정입니다.
현재 진행되고 있는 방역활동을 통해 코로나십구를 예방하고 의식전환을 통해 소상공인, 시민, 정읍시가 하나 되어 지역경제 활성화에 도움이 되기를 희망합니다.
정읍 지역에 뒤늦게 들이닥친 코로나십구 여파로 방역 활동에 나선 소상공인들은 침체한 지역경제가 다시 살아나길 소망하고 있습니다. 헬로티비 뉴스 이진철입니다.
최근 남원시가 도심 활성화와 관광객 유도를 위해 도시 경관 조성 사업을 벌이고 있는데요. 도시 경관 조성 과정에서 공공디자인 전문체계 구축과 함께 자연 생태를 고려해야 한다는 지적입니다. 김남호 기자가 보도합니다.
남원시는 최근 문화관광도시 건설을 위해 광한루와 요천을 중심으로 도시경관개발 사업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시는 또 일관성 있는 도시경관 연출을 위해 공공디자인 진흥계획 수립을 위한 용역도 진행하고 있습니다.
남원 시민이 체감할 수 있는 공공디자인 진흥계획을 수립하여 도시의 품격을 높여 나가겠습니다.
남원시는 용역을 통해 랜드마크 진입관문 디자인을 적용한 상징 조형물을 신축할 계획입니다. 또 요천을 따라 이어지는 힐링 공간 디자인과 안내사인 디자인 개발 등 도시 이미지 개선을 위한 다양한 계획들을 추진할 예정입니다. 시민들은 도시경관 조성 과정에서 야간 조명시설 때문에 나무 생태가 파괴되어서는 안 된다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또 산림을 훼손하면서까지 주차장을 조성하는 계획들은 재고되어야 한다고 당부했습니다.
주민들은 사실은 어, 숲이라든지 자연이라든지 편안하게 쉴 수 있는 공간이 필요하고 어, 편안하게 걷고 자전거도 타고 예, 이런 공간을 원하는데 어, 그런 것들에 어, 주안이 되어 있지 않다 보니까 예, 차량 중심의 이런 주차장의 확보라든지 네, 그런 것들이 이제 주민들이 반감이 많이 사는 부분인 거죠.
문화관광도시를 표방하고 있지만 뚜렷한 상징성을 가진 도시 브랜드 요소가 부족하다는 지적을 받고 있는 남원시. 자연생태를 보존하면서 공공디자인 전문 체계를 구축할 수 있는 방안이 필요해 보입니다. 헬로티비 뉴스 김나호입니다.
지난주 건설된 다라다리와 작은말 고개를 잇는 서부산업도로가 개통됐습니다. 정읍시는 지난 이천십 년부터 모두 이백칠십억 원의 예산을 투입해 일 점 칠 킬로미터 구간 사 차선 도로로 서부산업도로 건설을 진행했습니다. 이번 개통으로 상교와 임합 방면과 북면과 태인 방면 교통량이 분산돼 시내 교통체증 해소에 도움이 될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전화 금융사기, 즉 보이스피싱 피해자들로부터 수천만 원을 전달받아 사기 조직에 송금한 삼십 대에게 징역형이 선고됐습니다. 전주지법은 사기 등의 혐의로 기소된 서른다섯 살 A씨에게 징역 일 년 육 개월에 집행유예 삼 년을 선고했다고 밝혔습니다. A씨는 지난 삼월 금융기관 직원을 사칭한 보이스피싱 조직의 거짓말에 속아 피해자 두 명으로부터 오천만 원을 건네받아 조직에 송금한 혐의로 기소됐습니다. 피해자들은 수천만 원을 대출받으려면 기존 대출금 일부를 상환해야 한다는 보이스피싱 조직의 거짓말에 속은 것으로 파악됐습니다. 학령 인구 감소로 지방대학의 위기는 이미 현실이 됐습니다. 벚꽃 피는 순서대로 대학이 사라진다는 자조 섞인 목소리도 나오고 있는 실정인데요. 지방대학의 현실을 차선영 기자가 짚어봤습니다.
이천이십 년도 부산대 모집 인원은 정시와 수시 모두 포함해서 사천오백구십 명이었습니다. 이 중 삼천사백여 명이 등록을 포기했는데 합격생 네 명 중 세 명꼴이었습니다. 지방대학의 위기는 이미 현실이 된 모습입니다.
올해 이십육만 명이 지금 태어나는데 십팔 년 후에 한 사십 퍼센트가 어, 대학에 온다고 보면은, 학교에 온다고 본다면은, 그럼 대학 열 개 중에 여덟 개가 없어집니다. 그럼 이건 강력한 어떤 특별법 제정 없이는 안 되는 거죠.
고삼 학생과 재수생, 대학 진학률 등을 종합해 추산하면 올해 대입 가능 인구는 사십팔만여 명, 그런데 전체 대학 입학 정원은 오십삼만여 명입니다. 대학 입학을 희망하는 모든 학생이 대학에 들어간다 해도 정원을 못 채우는 대입 역전 현상이 시작되는 것입니다. 학력 인구의 감소는 지방 사립대와 전문대 경쟁률 급감으로 고스란히 드러났습니다. 이천이십일 학년도 서울 지역 대학들의 수시 평균 경쟁률은 십사 점 칠 대 일이었지만 지방권 대학의 경우 평균 경쟁률이 오 점 육 대 일에 그쳤습니다. 수시 전형에서 수험생 한 명이 여섯 번 지원할 수 있다는 점을 고려하면 사실상 지방권 대학의 상당수가 정원 미달을 기록한 겁니다. 수시 모집 경쟁률 육 대 일 미만인 대학을 지역별로 보면 경북이 열다섯 곳, 부산 열 곳, 전남이 아홉 곳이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지방대학들은 신입생 유치 경쟁에 사활을 건 모습입니다. 충남대에서는 수능 전 영역 일 등급자가 입학할 경우 학사와 석박사 전과정 등록금 면제는 물론이고 한 달에 백이십만 원의 학업 장려금을 지급하겠다고 하는 등 지방대학들은 저마다 파격적인 장학 혜택과 선물 등의 유인책을 내놨습니다. 하지만 또 다른 문제는 신입생이 지방대학에 입학해도 자퇴하는 비율이 높다는 것입니다. 최근 오 년간 지방대학 자퇴생은 경북대가 이천삼백여 명, 부산대와 전북대가 각각 이천이백여 명에 달합니다. 입시 전문가들은 자퇴생들의 대다수가 취업 등을 이유로 수도권 대학에 편입하는 것으로 분석했습니다.
학생들이 대학을 합격하고도 중도 탈락률이 점점 증가한다는 것은 취업에 대한 확신이 없기 때문에 중도 탈락률이 높아지는 것으로 보입니다.
대학교육연구소는 저출산 등으로 이천삼십칠 년이 되면 신입생 충원율이 칠십 퍼센트 미만인 지방대가 이백구십 곳, 전체의 팔십사 퍼센트에 달할 것이라고 분석했습니다.
서울에 있는 대학을 특별법을 제정해서 지방으로 헛자. 아니면은 서울에 학령 인구 대비 삼십 퍼센트 정원을 묶자. 묶지 않으면 전부 서울에 대학보다 먼저 들어가고 어, 벚꽃 피는 순서대로 대학이 사라진다잖아요.
지방대학의 체질 개선과 함께 적극적인 정부의 재정 투입 등 지방대학을 살리기 위한 묘책 마련이 시급해 보입니다. 헬로티비 뉴스 차선영입니다.
내가 가진 것을 나누는 것, 생각만큼 선뜻 실천하기 쉽지 않은 일이죠. 특히 올해는 코로나십구의 직격탄을 맞으면서 기부와 봉사의 손길이 줄었다고 하죠. 그런데 말입니다. 어려운 이웃을 도와달라며 일억 원 넘게 통큰 기부를 하는 사람, 이른바 아너소사이어티 가입자들은 올해도 어김없이 줄을 이었습니다. 특히 눈여겨볼 점이 있습니다. 아너소사이어티 가입자가 가장 많이 나온 지역, 어딜까요? 바로 대구입니다. 올해 고액 기부자로 가입한 대구 시민은 모두 스무 명으로 전국에서 제일 많습니다. 서울이 열여덟 명, 부산이 열네 명으로 그 뒤를 이었는데요. 이렇게 대구가 일 위를 차지한 건 처음입니다. 올해 초 코로나십구 확진자가 폭발적으로 증가하면서 큰 어려움을 겪었던 대구. 하지만 그 위기의 상황 속에서 이웃을 돕는 기부 열기는 가장 뜨겁게 빛났습니다.
박주순 씨는 지난 이월 지게차를 몰고 대구 전역을 누볐습니다. 전국에서 모여드는 구호물품을 실어 나르고 정리하며 구슬땀을 흘렸죠. 박 씨는 지역을 위해 할 수 있는 일을 더 찾다가 고민 끝에 일억 원을 기부하기로 마음먹었습니다.
활동을 하면서 전국에서 각지에 몰려들어오는 작은 선물들이 너무너무 큰 힘이 되고 그렇게 너무너무 고맙더라고. 그때 그 시민으로서 가만히 있을 수가 없었어. 같이 한번 이게 동참을 해야 되겠다 이래 싶어서.
우리 사회가 갈수록 각박해져 간다고 하지만 이런 분들 때문에 우리 가슴이 아직은 따뜻한가 봅니다. 앵커브리핑이었습니다.
전북 지역에서 복지시설을 찾아 위문 공연을 펼치는 민간 문화봉사단체 웃음을 찾아주는 사람들이 공연 이천 회를 달성했습니다. 전북 지역 문화예술인들로 구성된 웃찾사 소속 회원들은 십이일 한 어르신 보호센터를 찾아 무료 공연을 진행했습니다. 지난 이천구 년부터 전국의 경로당과 노인병원 등 사회복지시설을 찾아다니며 무료 공연 봉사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어, 올해 코로나로 인해서 어르신들이 공연을 못 와서 많이 침체되고 그랬었는데 오늘 이렇게 저희 센터에서 공연을 하게 돼서 굉장히 감사하게 생각하고 어르신들한테 많은 기쁨을 줄 수 있는 것 같아서 매우 어, 만족하고 있습니다.
남원시가 만인공원에 대한 문화재 발굴 조사를 내년까지 추진하기로 했습니다. 남원시는 역사성과 상징성을 가진 만인공원을 개발하고 활성화하기 위해 문화재 조사를 추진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시는 이 만인공원에 대한민국 길문화관과 남원읍성 정비, 만인공원 조성 사업을 추진하고 해당 지역 전 지역에 대해 문화재 시굴, 발굴 조사를 추진한다고 덧붙였습니다.
문화재 발굴 조사를 통해 역사의 의미를 되새기는 새로운 만인공원으로 조성해 가겠습니다.
전북도교육청은 십사일과 이십일일 도교육청에서 초중고교생을 대상으로 무한상상 과학캠프를 개최합니다. 이번에 열리는 과학캠프는 예술 등으로 과학기술에 대한 흥미와 이해를 높이는 교육 방법으로 알려졌습니다. 부스 체험은 창의과학 체험마당과 미래과학 체험마당 등 총 세 개 분야 열다섯 개로 마련됩니다. 이상으로 헬로티비 뉴스를 모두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